하나, 둘, 셋.
안녕. 짜잔. 이거는 이 탄 동생이 갖고 온 동생 생일 케익. 그럼 동생이 한번 불어볼게요. 생일 축하해. 불어봐. 어, 여기 달린 체리 진짜 맛없는 거 알죠? 동생 거. 이거 먹어봐.
안 먹어. 그거 맛없어. 딱 맛없어.
그럼 제가 커팅을 해볼게요. <laughs> 숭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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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덩. 이게 체리인가? 언니 빨리 먹어봐.
배부른데? 한 입만 먹어봐.
동생 케이크인데.
그러니까 내 거 아니잖아.
짠. 음, 음,
음.
음. 야, 이거 순삭이겠는데?
음.
완전 큰 거봉스. 음. 음. 이건 체리. 이런 게 올라가 있는데 옛날 체리 진짜 맛없어.
맛없어?
음. 이런 체리 좋아하는데 이런 체리는 좀 이상해.
체리가 이상해.
음. 언니 한 입 먹고 끝?
음. 와.
지금 둘이, 둘이 누웠어요. 어이없죠? 음!
음! 체리, 아, 너무 맛없어.
체리 이상하지? 와우. <laughs> 포크가 너무 조그매. 젓가락으로. 생각보다 맛있지?
맛있지?
응. 딸기 먹어. 딸기 좋아했잖아. 청포도.
맛있다.
음. 옛날 칵테일 그 흔들음 넣어주는 케이크야, 그지?
음, 좋아, 그거.
응. 근데 이게 우유, 그 크림 자체가 생, 식물성 크림이랑 동물성인 느낌, 그지?
우리 와플집이랑 비슷한 느낌, 진짜.
응. 근데 너 케이크인데 그렇게 많이 먹어도 돼?
응. 나 배불러.
뭐 먹고 와서?
응.
맛있다, 맛있다.
키위도 있나봐.
응. 음. 진짜 이런 생크림 케이크는 너무 눈 감을 대로 바로 순삭 아니냐?
음. 정신 차리면 없어져 있어.
이거 거의 한 조각 아니야? <laughs> 너무 맛있어. 너, 너도 그만 먹어?
이제 한 조각 남았어요. 이거는 동생을 위해 남겨놓을게요. 정말 끝!
안녕. 아이스크림 가지고 올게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미로 해봐.
뚜루루루.
우리가 골라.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거 붙일까?
어, 꽂자.
뚜루루루뚱.
존나 예쁘다.
야, 이게 만 오천 원이야? 야, 진짜 호텔 과일 너무 비싸다잉. 이거 먼저 먹어야 되잖아.
그니까. 아, 이게 아니 어떻게 하면 영국에서 거야, 영국.
먹어봅시다, 화이트 와인.
따라주세요.
어, 너무 조금 다른 거 아니에요?
탄산이라서 올라왔어요.
Sparkling, sparkling.
Sparkling, sparkling.
그러면 이 차전 한 번 더 따라주세요.
Clean, clean이야, clean. 우리 클린이 아니야.
<laughs> 쿨링. 너무 조금. 와, 우리 멋진, 멋진 사람 같아.
지를 다 흘려. 어, 멋지다, 멋져.
<laughs> 그치?
그리고 성공한 사람이야.
야, 그럼 잔 들어. 한 잔 들어봐, 얘들아.
에이, 무치워 안 어울려.
무도 사랑, 아니, 샴, 아니 샴페인 아니야.
무도 사랑받아.
이거 화이트 스파클링.
하나, 둘, 셋.
자, 페스츄리, 페스츄리 칠십이 겹이었나? 아까 칠십이 겹이라고 했던데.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진아, 빨리 떼줘.
그걸로 유명하대. 뭘 떼줘?
이거.
두둔 나야?
<laughs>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빨리 빨리 해주세요. 맛있겠다.
뚜루루 크림치즈로.
두둔 두둔. 아니지, 두 겹이지.
어, 두 겹씩 어.
여기 아니지, 여기 아니지, 여기 아니지. 여기지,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이렇게 이렇게 나 내가 봐도 알겠다.
이렇게. 그렇지. 야, 이거 네가 뜯어봐. 나 모르겠어.
나 지금 손에 이거 들고 있어.
나 못 뜯어.
해주라고? 나 바쁜데.
칼 썰면 안 되냐?
달려봐, 내가 해줄게 그러면.
아까 엄청 크게 많았는데 왜 이렇게 크게 찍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빵이 다 흘러들었나 봐.
응.
이거는 이청자 까지게 생겼다 야.
괜찮아, 까진 것 같아.
야 그냥 이거 니네 핸드폰 들지 말고 니네가 해.
내가 찍어줄게. 니가 니가 뜯어봐.
어, 니네가 해.
진짜 이거 찌르게 잘 안 뜯어져.
먹을 사람이 해. 너나 잡아 당겨봐. 아이고.
잡아줘. 와우.
하나, 둘,
맛있겠잖아.
너무 웃기다.
응.
자, 먹어볼게요. 자, 먹어볼게요. 잘 뜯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청자가 까진 만큼만 아닌데.
응. 응, 응.
야, 물티슈. 그냥 크림치즈다.
응.
야, 물티슈 있어?
쓰던 거 있는데, 쓰던 거?
어, 그거 쓰던 거 주라.
이거 좀 줘. 크림치즈에 약간 뭐 섞은 거잖아?
약간, 약간 어니언 크림치즈 섞은 거 같은데.
음!
근데 맛이 있지 않아.
그래, 어차피 족발이나 피자 먹을 거랑 똑같아.
그래요.
우선 우리, 우리의 날 먹어보자.
아닌가? 이거 이게 끝이야. 근데 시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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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킬게.
먹고 싶으면 시켜야지.
언제 시키냐?
어, 혼자 너 혼자 있으면 안 시키 못 시키잖아.
가자. 진아야, 너 처음 먹는댔지? 이 중고장 이거 뭐지?
먹어봐.
분모자 먼저 먹어봐야 돼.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어때? 진짜 맛있지? 근데 한입 넣자마자 이거 맛이 존맛탱 소스란 거 알겠지?
아, 매콤하다.
후기 말해주세요, 오늘.
나는 이게 처음에 맛있는 건지 모르겠어.
음! 맛있어? 음! 여기 맛있는 데죠? 응.
맛있어?
응.
이거 먹어.
분모자 먹어.
맛있어.
역시 분모자 하나 먹어줘야지.
너가 따라주세요. 어, 내가 따를게.
네.
너 먹어.
오, 정말 너무 좋다.
<laughs> 너 유튜버.
그니까.
귀여워. 우리 같이 유튜버 하자, 오늘.
음, 야, 오늘 빨리 먹어. 다 먹었다. 얼음 넣어줘.
어, 넣어도 돼?
이 정도?
어, 넣어주세요. 너무 예쁩니다. 그래, 내가 빨리 하라 했잖아, 진짜.
뭐, 뭐, 뭐 한 사람이 많나, 오늘?
아니, 주말이잖아.
그래도 일요일이잖아.
내려가야지, 이제 놀러 왔으니까. 어, 매진까지, 이때까지 매진까지 안 해봤잖아. 아니야, 매진 많, 많은데. 순천, 순천 같은 건 매진 진짜 많이 돼.
강수점은?
이렇게 두 개는 감, 감튀 소스, 돈가스, 얘는 감튀.
어. 감치 소스?
야, 얘, 야, 얘를 자를 수가 없어.
야, 이게 참치치 치즈 돈가스.
뭐야, 야, 이거 안 열리는데?
강건조 오징어. 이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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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녹아. 야, 위험해!
아이스. 야, 뚜껑이 좀 녹여야 되겠다.
야, 우와! 아, 여기다 놓을 거야? 응.
어, 근데 여기서 나이프 안 생겼어?
일단
믹스 치즈 맛. 이 해장 나는 어, 나는 비냉, 물냉, 이거 짜글이, 육회.
아. 야, 각자 알아서 앞접시 이렇게 하나씩 앞에다 해. 응, 알았어. 야, 기다려.
육회, 육회 진짜 많이 주는데? 이거는 리드 소세지.
너 꺼져봐.
이게 우리 아침 해장. 여기 다시 맥주 한 잔 먹어봅시다.
지금 원래 지린다, 지금 보는 사람.
안녕. 오늘은 반올림 피자샵 리드이벤트는 귀염둥이 미니 붕어빵. 반올림, 반올림 피자샵에서 통마늘 불고기랑 치즈 후라이 주문했어요. 제가 얼굴에 오늘 두드러기가 올라와서 이렇게 넥슬라이스로 가게, 갈게요. 안녕. 잘 먹겠습니다. <laughs> 라지 시켰어요, 라지. 음.
맛있다.
음. 이 맛있는 소스에 듬뿍 올려서. 음. 음.
언니, 이거 끝부분 맛있어.
제가, 제가 끝부분에 이렇게 뭐지? 콘치즈? 콘치즈 크러스트 했는데 저번에 소보를 오천오백 원, 삼천 원으로 추가했어요. 음! 맛있다.
응.
짠! 미니 붕어빵. 이게 뭐지?
크림치즈인가?
음.
뭐였더라?
마요 옥수수보다 마요 옥수수 리비에서 별로 별로여서 이거 시키자.
아, 그거?
응.
슈크림?
음. 있나봐.
다 슈크림이야?
맛있다. 어, 불고기 줄까?
응.
불고기 크다. 치즈 후라이. 음. 음. 더 맛있네. 이게 얼마나 더 맛있길래 더 맛있는 이지?
음.
아, 제형 자체가 좀 쫀쫀해.
그래?
음.
맛있다.
음. 되게 맛있다.
어.
배부르다. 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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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거 마지막 인사인데? 안녕. 오늘은 뿌링클. 오, 진짜 뿌링클 약간 그 뭐지?
후!
뭔 타임? 쿨타임. 쿨타임 돌아왔죠. <laughs> 그래서 갖고 왔습니다. 쿨타임 알아?
그럼 몰라.
<laughs> 쿨타임이 이쯤 먹어줘야 될 때 그때 저한테는 쿨타임 같아서 갖고 왔고, 그 이거 너 먹어봤어?
아, 뿌리나 또, 아, 먹어봤자 저번에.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아, 저 처음으로 콤보예요, 콤보. 짠. 아, 제발 오늘도 맛있는, 맛있는 날이어라. 음.
맞아, 맞아? 와, 어, 와, 어, 육즙 대박이야.
미쳤다. 레알 미쳤다. 음, 음.
아, 뜨거워.
너무 뜨겁지? 와.
너무 맛있다.
음. 음. 오늘다.
응. 와,
뿌링클은 순살이 뻑뻑 너겟 같은 스타일이고 오리지널만 먹었었거든요? 그래도 맛있었는데 와, 콤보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미쳤어, 미쳤어.
음.
대박이야.
음. 역시 소스야. 음. <laughs> 뿌링 핫도그 이렇게 아직도 묻었어?
응.
음. 음.
아, 비주얼부터 말이 안 돼, 말이.
미쳤지? 음, 쫑쫑.
음! 이것도 그때 저번에 먹었을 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래? 음.
그때 나 사실 실망했었거든.
이거 지금 존맛인데 원래? 근데 이건 소시지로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응? 응.
콤보는 양이 너무 작잖아.
응.
윙, 날개? 동생이 생일 쿠폰 받은 걸로 콤보기 때문에 콤보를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음, 나 진짜 잘 바르다.
오호, 웬일이야?
잘 바르지?
<laughs> 발전했네. 오늘 뿌링클 잘했다.
응. 그 다음에 봉이 있나? 이게 봉이야? 날개 같은데?
윙.
윙이지? 이게 봉이다. 봉. 음. 음. 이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알지? 음. 언니 그때 치킨 먹다가 이 교정기 장치 떨어진 거.
맞아.
근데 포기 못하지.
떨어진 김에 그냥 먹는 거지 뭐.
근데 진짜 양이 작은 것 같아.
응.
봉은 한 입에 끝나는데?
언니 입이 큰 거야.
음, 음. 오늘 엄청 바삭하고
응.
바삭한데 엄청 따뜻해. 눅눅하지가 않아.
맞아.
가끔 너무 뜨거우면 스팀 그 김 때문에 눅눅해져.
늦게 갔으면은 맛없었을 거야.
응. 다리 하나 먹을까? 다리가 근데 많긴 하네.
다섯 개.
아, 그런 거야?
다리 다섯 개, 윙 다섯 개.
음. 옛날에 우리가 뿌링클 소스 아예 쳐다 안 봤는데 이거 나 까진 않았어, 버렸어.
응. 엄청 기대하고 먹었다가 기대가 충족되는 맛이 아닌 거야.
응. 그지? 너무 생소했어, 요거트 소스.
근데 익숙해져 버려가지고 너무 맛있어.
솔직히 그때는 난 뿌링클도 안 먹었잖아, 다시.
어, 나 뿌링클 안 좋아했잖아.
응, 알고.
엄청 커. S는 꿀꿀이.
응?
S는 꿀꿀이.
저래야지. 나 먹방 대학에 입학시켜줘.
누가?
짝짝 박사님들이. 응. 날개도 잘 발리지. 응.
입학할 수 있겠다.
예쁨.
응.
치킨.
피가 어떻게, 내 생각에는 피 안에 치즈가 있나 봐.
어, 찹쌀 아니야?
그 그런걸? 음. 왜냐면 내가 다른 세 개 중, 다섯 개 중에 세 개 먹을게. 사실 위랑 봉지가 더 많이 먹은 것 같아. 나도 여기 송장이 먹어보고 싶어. 나 기름에 먹었어, 기름에. 야, 뿌링클 콤보는 배고프면 혼자 일 인 딱 가능.
응.
그럼, 아, 저 바로 후식 먹을 거예요. 준비할게요.
요로로.